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낚시 가서 사용하면 좋을 어, 몇 가지 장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어, 지난번에는 제가 화면상으로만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해 드려 가지고 오늘은 실제로 물건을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물건 얼만큼 좋은지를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총 네 가지 낚시 가서 그리고 또 캠핑에도 쓸 수 있는 좋은 장비 네 가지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어? 첫 번째는요, 이 캠핑용 의자, 낚시 의자인데요. 어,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한번 화면으로만 어, 시켜드렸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성품, 구성품. 자, 요게 천이, 의자, 요 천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레임, 그 다음에 가방이 있습니다. 지금 요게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여러분, 어, 낚시할 때 가지고 다니면 굉장히 좋은 사이즈인데, 자, 이 프레임은 와, 이렇게 알로이로 되어 있습니다. 알로이로. 와, 기가 막히죠? 지금 가까이 와서 보시면 이제 요게 전부 다 이제 그 이걸 원터치라 그러나요? 이렇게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하나도 안 떨어집니다. 그리고 뭐 제자리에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요렇게. 이게 다 이제 홈이 있으니까 이 홈 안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어, 조립만 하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요렇게. 자, 아주 뭐 그냥 뭐 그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프레임이 완성이 됐고요. 요 프레임에다가 어, 요 의자 천을 씌우기만 하면 이제 의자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요게 이제 천 뒤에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요 홈을 여기다 끼우고, 자, 여기다가도 이렇게 홈을 끼우고, 자, 그리고 요 뒤에 여기다가도 이렇게 홈을 끼우고, 자, 이렇게. 우와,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어, 의자가 완성이 됐는데요. 자, 제가 한번 여기 한번 앉아 볼게요. 우와, 좋습니다. <laughs> 제가 발 이렇게 들어볼게요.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아. 아주. <laughs> 네. 지금 요 의자가 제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거든요. 백 킬로그램 거의 가까이 되는데 아주 그냥 뭐 튼튼하게 잘 저를 지탱하고 있죠. 요렇게. 네.
어, 제가 이거 낚시할 때마다 이제 들고 다니는데요. 굉장히 가볍고 핸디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 낚시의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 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어, 이게 매트인데요. 에어매트예요, 에어매트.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에어매트를 구매를 하면 이렇게 펌프도 있고 막 이렇게 시거잭에 꼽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하는 그런 펌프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번 어, 소개시켜 드렸던 이 매트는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이 안에, 매트 안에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구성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안에 그 빵꾸 났을 때 매트가 뗄 수 있는 어, 패치가 들어있어요. 근데 저 잊어버렸는지 뭐 집에 있겠죠. <laughs> 네. 제가 이거 몇 번 써가지고, 그리고 이게 이제 밴드로 이렇게 묶-, 묶여져서 나오는데 이 밴드도 원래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제가 <laughs> 하나 잊어버렸습니다. 여러 번 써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잘 보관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하여튼 밴드도 두 개 들어있습니다. 구성품 그렇게 돼 있고요. 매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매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 매트를 이렇게 펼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간단하죠? 자, 요 구멍은, 요 구멍은 공기를 빼는 구멍이에요. 그래서 공기를 빼는 구멍을 닫으셔야지 공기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공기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인데 얘 뚜껑을 열어 가지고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열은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근데 손보다는 발이 빠릅니다. 그래서 발로 신발을 벗고 발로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금방 이게 금방 차거든요. 한번 보세요. 저 끝에 보세요. 끝에 보시면 이제 막 저 베개 쪽이 막 올라옵니다. 이제 금방 차죠. 바람. 이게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일 분 안에 이게 다 완성이 되더라고요. 지금 베개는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바람들이 차기 시작하죠. 오, 됐습니다. 이 정도 하면 어, 이제 바람 들어가는 게 어려워요. 네, 됐습니다. 꽉 들어갔어요. 그런 다음에 얘 빨간색 이 버튼을 닫아주시면 돼요. 닫아주시면 자, 일 인용 침대가 완성이 됐어요. 이게 베개를 안 들고 가도 되고 그냥 이렇게 침대가 돼 있죠. 제가 한번 여기 한번 누워 볼게요. 자, 이렇게. 오, 좋아. 오, 편하다. 와, 편합니다. 정말 좋죠. 야, <laughs> 요 매트 제가 이렇게 낚시 가서 잠이 오면 차에 펼쳐놓고 어, 실제로 제가 쓰는 매트입니다. 자, 그리고 바람 빼는 거. 아, 이제 바람을 빼야 되는데 바람은 요거를 빼면 됩니다. 그냥 요거 빼면 그냥 바람이 쭉 빠집니다. 그냥 바람이 쭉 빠지죠? 쭉 빠집니다. 바람이 쭉 빠져요. 그냥 간단히. 그 다음에 요건 열어 놓으시고, 요 뚜껑을 그냥 열어 놓으시고, 얘를 세 번 접으시면 돼요. 이제 제가 얘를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 이렇게 한번 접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부터 접으셔야지 저 끝으로 바람이 다 나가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접어 볼게요. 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밴드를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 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 넣었던 이 통에다가 그냥 넣으시면 끝나요. 자, 이렇게 하면 에어 매트리스 끝났죠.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세 번째는 야외용 돗자리예요. 돗자리. 자, 돗자리 제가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어, 이게 돗자리 크기가 주먹 두 개, 주먹 두 개입니다. 주먹 두 개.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야외에 갈 때 쓰는 그 돗자리는 굉장히 크죠, 부피가. 근데 요거는 굉장히 작아요. 자, 제가 구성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어, 방수, 방수 돗자리가 있고 팩이 있어요. 팩. 자, 요건 어떻게 쓰시는가 하면은 그냥 펼치시면 돼요. 펼치시고, 자, 바람이 부니까 요 끝을 이 팩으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하나 끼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끼우시면 되고, 자, 이쪽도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어, 이게 이제 방수가 되는 돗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모여서 뭐 잠도 자, 자도 되고, 뭐 이렇게 도시락 먹어도 되고 이렇습니다. 네. 어, 낚시나 캠핑 가셨을 때 굉장히 요거 유용하게 쓰이고요. 또 요게 또 비가 오면은 이렇게 거적대기로 이렇게 딱 뒤집어 쓰고 있으면 또 비막이도 됩니다. 비옷도 되니까요. 요거 굉장히 싸거든요. 여러분 하나씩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버너입니다. 버너. 버너. 굉장히 콤팩트하죠. 주먹 하나보다 조금 더 큰 크기예요. 이렇게 큐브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자, 제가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언박싱을 딱 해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자, 우리가 쓰고 있는 일반 부탄가스에다 연결하는 거예요. 근데 어, 일반 부탄가스에는 요 아답터가 있어야지만 어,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그 아답터를 이렇게 연결하시고, 요거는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 그 파는 사이트에 가시면 요것도 따로 이렇게 포함해서 팔고 있거든요. 자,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자, 굉장히 콤팩트하죠. 요게 이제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리, 이렇게 다리를 펼치고, 다리를 펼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펼치시면 돼요. 또 이렇게, 자, 요렇게. 자, 이러면 이제 버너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안정된 구조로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냄비에 올려놓고 이제 불을 붙이시면 되는데, 가스를 요걸로 이제 밸브로 트시고, 그 다음에 여기 딱딱이가 있어요. 딱딱이. 요걸로 예, 불을, 불꽃을 탁탁 튀기시면 불이 딱 붙습니다. 네. 어, 저는 어, 똑같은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요거는 새 겁니다. 새 거. 어, 이 업체 사장님이 지난번에 제가 온라인으로 소개시켜 주셨다고 어, 요 세트를 어, 새 걸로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예전에 쓰던 거는 이게 막 김치 국물하고 엄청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부끄러워서 새 거 가져왔습니다. 새 거. 네. 요렇게 어, 야외용 버너, 굉장히 싸고 좋은 야외용 버너, 굉장히 작죠? 네, 요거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해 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낚시 가서 쓰시면 좋을 장비 네 가지 리뷰해 드렸는데요. 어, 제가 뭐 업체한테 돈 받고 유료 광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진짜 실제로 어, 써봐서 너무나 좋은 것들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믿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